제 소개를 잠깐 드리면은 이제 저는 플랫폼 파트너스 자산운용의 지속가능 투자 본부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자산운용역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자발적 탄소 배출권에 투자를 하는 펀드 상품을 지금 기획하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기 전에는 이제 에코아이와 이제 SK 에코플랜트에서 탄소 배출권 관련 사업을 담당을 했었고요. 네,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마 다 아시겠지만 일단 2015년에 파리 협정이 통과가 되면서 이제 2021년부터 이제 시행이 됐고요. 또 이제 당시에는 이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는 2050년까지 그 산업화 대비 기온 상승폭을 2도씨 이내로 낮춰야 된다는 그런 목표에 이제 합의를 했었는데 이제 2018년에 2도로도 부족하다. 이제 1.5도 이내로 제한을 해야 우리가 이런 기후 재난으로부터 안전할 수가 있다라는 보고서를 내면서 1.5도로 제한함과 동시에 2050년에 넷 제로라는 것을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그런 목소리, 요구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이런 기업들이나 뭐 이런 단체의 탄소 중립 내지는 넷 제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제 질문이 나오면서 이 SBTi라는 곳에서 어떻게 달성을 해야 되는지 관련 프로토콜을 이제 발표를 했고요. 이제 Net Zero Standard를 내놓으면서 어떻게 해야 이제 기업들이 탄소 넷 제로를 달성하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표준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제 기업들은 자신들의 온실가스 배출을 이제 최대한 직접 감축하고 이제 도저히 감축할 수 없는 배출에 대해서는 이 대기 중에 탄소를 직접 제거하는 카본 리무버를 통해서 이제 제거함으로써 순 배출량 0으로 만드는 것을 넷 제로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SBTi에서 mitigation hierarchy라는 이제 개념을 정립을 했는데요. 거기에 따르면 물론 당연히 이제 기업들은 자신들의 직접 감축을 우선시해야 되고 value chain상의 배출을 직접 감축하는데 이제 최우선순위를 둬야 되고 거기에 더 넘어서서 이제 beyond value chain mitigation이라는 이제 개념이 도입되었는데 이제 기업의 value chain 상이 아닌 value chain 밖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도 적극적으로 이제 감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mitigation hierarchy상 2순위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기업들이 도저히 감축할 수 없는 그 배출에 대해서는 이제 카본 리무버를 통해서 제거를 하라라고 이제 명시를 해놨고요. 그래서 가끔 이제 혹자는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탄소 배출권, 예를 들어 이제 내가 100을 배출하고 있으면 그 100만큼 탄소 배출권을 당장 시장에서 구매하면 탄소 중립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 말씀은 이제 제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이제 항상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당연히 이제 이런 SBTi에서도 탄소 배출권 사용을 통해서 탄소 중립 달성하는 거를 인정하지는 않고 있지만 이 BVCM, Beyond Value Chain Mitigation이라는 이 항목을 도입을 하면서 이 기업들이 단순히 이제 직접 감축뿐만 아니라 이 value chain 밖에서 어떠한 감축 노력을 했는지도 이 SBTi 가입한 기업들은 그 노력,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이런 것들을 매년 보고하도록 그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 관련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은 내년 중에 이제 정리해서 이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SBTi 가입 기업들이 점점 늘면서 이 자발적 탄소 배출권에 대한 수요와 그 역할이 점점 확대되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현재 10월 기준으로 31개 국내 기업들이 SBTi에 가입을 완료를 했고, 네, 그중 절반 정도가 넷 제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 중에는 이것보다 더 많은 기업들이 SBTi 가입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면서 자발적 탄소 배출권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국내에서도 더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자발적 탄소 시장이 무엇인가라는 이제 질문을 던졌을 때 이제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추진돼서 발생한 이 온실가스 감축 실적이 상세 배출권 형태로 발행이 돼서 거래가 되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크게 이 자발적 탄소 배출권이 만들어지는 upstream, 그리고 그 중간에서 유통되는 midstream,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그 배출권들을 필요로 하는 downstream으로 이제 저는 항상 구분을 하고 있고요. upstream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자발적 탄소 배출권을 생성을 시킬 수 있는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developer들이 최상단에 있고요. 그리고 그런 감축 실적들을 인증해줘서 이제 배출권들을 발행시켜주는 standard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잘 아시는 Verra라든가 Gold Standard 같은 곳이 있고요. 그리고 midstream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성돼서 이제 발급된 배출권들을 유통시키는 뭐 이제 투자은행이라든지 투자은행과 같은 그런 금융기관, 아니면은 브로커들, 뭐 retailer들이 이제 그 배출권들을 적극적으로 유통시킴으로써 이제 secondary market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보통 이 자발적 탄소 배출권은 이제 배출권 거래제와는 다르게 이 중앙에서 정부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대다수가 OTC 형태로 장외시장에서 이제 거래가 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갖고 있는 가격의 불투명성이라던가 뭐 정보 제한들을 최대한 좀 해소를 하고자 디지털 탄소 배출권 거래소가 최근에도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곳으로는 CBL 마켓이 있고, 또 이제 최근에는 이제 블록체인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는 싱가포르의 Air Carbon Exchange도 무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그런 곳들을 통해서 이 탄소 배출권에 대한 수요를 갖고 있는 이런 기업들, 예를 들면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던가 혹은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SK그룹이 적극적으로 배출권을 구매해서 이제 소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수요를 갖고 이제 배출권을 구매하고 자신들의 명의로 소각함으로써 뭐 이런 ESG 경영이나 그런 뭐 지속가능 경영서 보고서 같은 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관련 시장과 관련해서 이제 파생되어 나오는 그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고요. 예를 들면 rating, 자발적 탄소 배출권의 그런 품질을 평가하는 어떻게 보면 무디스 같은 신용평가사 같은 곳들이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뭐 영국에도 이제 두 군데가 있는데 그런 곳들에서 이제 프로젝트를 계속 정기적으로 검증을 하고 이 프로젝트가 정말 잘 진행되고 있는지, 정말 품질을 보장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검토를 한 끝에 이제 triple A에서 뭐 A까지 그 사이에 등급을 나눠서 이제 부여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높은 등급을 받은 배출권일수록 더 높은 가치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보험 상품도 나와 있고요. 이미 컨설팅이 예전부터 있었고 또 이제 블록체인과 연계돼서 이런 자발적 탄소 배출권 시장을 이제 키우려는 그런 시도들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5년간 자발적 탄소 시장의 이제 규모 추이를 봤을 때 이제 공급량, 이제 발행량, 소각량, 거래량 모두 큰 폭으로 증가를 해왔고요. 이제 발행량이 이제 증가를 했다는 것은 자발적 탄소 배출권 프로젝트의 수가 새롭게 개발되는 수가 늘어나고 있고, 또 이제 소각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이런 배출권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의 수요가 점점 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또 이제 거래량이 늘고 있다는 거는 그 중간에서 이 배출권들을 유통시키는 secondary market이 점점 더 확장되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탄소 배출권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이 어떻게 구매를 해서 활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슬라이드이고요. 대표적인 이 자발적 탄소 시장에서 대표적인 end buyer로 꼽히는 곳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미 일찍이 2000년, 2010년대 초반부터 이 자발적 탄소 배출권들을 시장에서 구매를 해서 소각을 시킴으로써 또 이걸 또 이제 레포트에 담아서 자신들의 이제 CSR 차원에서의 이런 compensation 차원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온실가스 배출에 대한 책임을 항상 져왔었고요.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신들이 배출한 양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나와 있지만 이제 재생에너지 조달 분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감축하지 못한 부분을 자발적 탄소 시장에서 구매한 배출권을 상쇄시킴으로써 그 최종 배출량을 0으로 맞추는 그 활동을 2017년부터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더 나아가서 이제 1975년에 이제 설립이 됐는데 그 활동을 한 이후에 배출한 모든 이제 온실가스 배출량을 카본 리무벌, 예를 들면 탄소를 흡수하는 그런 조림 사업이라던가 아니면은 직접 공기 포집 같은 활동을 통해서 이 탄소를 직접 포집해서 절감시키는 그러한 유형의 탄소 배출권을 시장에서 구매를 해서 모든 배출량을 영구히 제거하겠다라는 이제 목표까지, 도전적인 목표를 작년에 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secondary market을 제외하고 이제 primary 쪽에서 봤을 때도 시장 가치는 2021년 파리 협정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그 해부터 본격적인 확장이 이루어졌고요. 이미 작년에 10억 불을 전체 시장 규모가 이제 10억 불을 돌파했다고 한 연구기관에 따르면 그렇게 결과 조사가 나왔고, 그리고 올해 연말까지 해서 이 시장 규모는 조금 더 상승해서 최대 17억 불까지 이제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발적 탄소 배출권, 자발적 탄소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배출권 프로젝트 종류마다 그 가치가 다르게 매겨지고 또 그 가격이 다르게 매겨진다라는 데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프로젝트 타입으로 나누었을 때 이제 뭐 평판 리스크 측면이나 아니면 뭐 환경 사회적 co-benefit 측면에서 조금 더 혜택이 좀 가치가 높은 사업들 프로젝트는 이제 저렇게 형성이 되었고, 대표적으로 뭐 조림 사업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토양 개선 사업 혹은 뭐 정수기나 뭐 이런 cookstove를 보급하는 이제 household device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에서 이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고요. 그 가격을 실제로 보면은 이제 상단에 위치해 있는 이제 가격, 프로젝트들을 보면은 이제 산림 및 토지 이용, 그리고 cookstove나 뭐 농업, 뭐 이러한 유형의 사업들이 조금 더 이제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이제 S&P에서도 그 자발적 탄소 배출권의 가격을 이제 평가를 1단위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가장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유형이 이제 removal based credit, 아까 말씀드린 그런 대기 중에 온실가스를 영구하게 제거하는 그런 유형의 사업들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배출권 프로젝트 대비해서 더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무엇이 고품질인가에 대한 이제 질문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제 이거는 이제 최근 이 자발적 탄소 시장이 부상하면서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제일 큰 논쟁거리였고, 이 고품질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는 그런 활동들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 대표적인 기관이 이제 ICVCM이라고 해서 이 글로벌 협의체인데, 이제 이곳에서 Core Carbon Principle이라는 이 고품질 탄소 배출권에 대한 기준을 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그 기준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이제 첫 번째가 이 프로젝트가 이제 탄소 배출권 수익이 있어야만 이제 추진이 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추가성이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우리나라를 제외한 이제 해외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많이 낮아져서 굳이 탄소 배출권 수익이 없어도 수행할 수 있는 그 정도 이제 사업성이 좋아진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보통 그런 경우에는 이제 추가성이 없다고 표현하고 있고, 실제로 재생에너지 탄소 배출권은 톤당 2불에서 3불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에 반면에 이제 탄소 배출권이 없으면 이제 수행될 수가 없는, 뭐 예를 들면 cookstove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 크레딧보다는 더 높은 가치의 거래가 되고 있고, 실제로 secondary market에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약 한 8불에서 한 12불 사이 정도로 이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제 또 이제 추가성 외에 이제 온실가스가 이제 감축이 됐으면 그게 영구하게 감축이 된 것인지, 뭐 다시 대기 중으로 누출이 될 가능성 없는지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이 감축 실적, 한 곳에서 인정받은 감축 실적이 다른 곳에서 또 인정을 받아서 더블 카운팅이 되지 않는지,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러한 프로젝트가 이제 UN Sustainable Development Goal에 얼마나 기여를 하는지, 이제 저희는 이제 co-benefit, 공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프로젝트가 공편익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또 가치가 다르게 매겨지고 있습니다. 자발적 탄소 배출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융 상품으로도 이제 연계가 점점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사례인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CBL 마켓이라는 탄소 배출권 거래소에서 표준화된 계약 현물을 만듭니다. 그래서 GO, NGO, CGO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 표준화된 계약 현물에서 요구하는 그 요건에 맞는 프로젝트, 그 탄소 배출권 같은 경우에는 이 계약물에 들어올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한 계약물로 묶이면서 이 가격이 표준화되는 그런 효과를 갖게 되고, 이 가격이 표준화되다 보니까 이 선물 상품으로도 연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작년에 CME 그룹에서 이 CBL 마켓에서 이제 보유하고 있는 그 계약 현물을 이제 선물 상품을 연계하는 작업이 이루어졌었고, 지금 현재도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GO 퓨처스라든지 뭐 NGO 퓨처스라든지. 그렇다 보니까 이 선물 상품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뭐 S&P 다우존스에서도 이 선물 상품의 이 가격을 추종하는 이 상품 지수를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품 지수를 이제 개발을 했고, 또 그 상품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또 올해 초에 또 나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금융기관이 이 자발적 탄소 시장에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이제 에셋 클래스로 활용하고 있는지 그런 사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런 자발적 탄소 배출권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그런 펀드 상품들을 이제 기획을 함으로써 좀 우리나라에서도 좀 금융권이 이런 곳에 어떻게 참여해서 또 수익화를 낼 수 있는지 그런 레퍼런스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전망을 말씀드리면은 뭐 이건 워낙 유명한 이제 레퍼런스이기 때문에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일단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50년 넷 제로 혹은 이제 ESG 경영 흐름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자발적 탄소 배출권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거의 모든 레포트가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 수요를 맞추기 위한 공급이 늘어나면서 이 시장 규모는 점점 커질 것이고, 그래서 이제 저기 맥킨지에서는 2030년에 지금 현재 약 1조 원에서 2조 원 사이 정도로 이제 규모가 형성되어 있는 자발적 탄소 시장이 최대 60조 원에 이를 것이다라는 이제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넷 제로 달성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SBTi에서 요구하는 그 Beyond Value Chain Mitigation 그런 요건들을 맞추고, 또 궁극적으로 그 순배출량 0으로 만들기 위한 카본 리무벌에 대한 이제 수요가 생겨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그런 탄소 자산을 이제 확보하려는 경쟁이 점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확대되어 가고 있고요. 뭐 저는 이제 이러한 경쟁이 거의 전쟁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만큼 이미 우리나라 밖에서 이 자발적 탄소 배출권 그 자산들을 이제 선점하기 위한 그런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런 뭐 혹자는 또 여기서 carbon avoidance는 필요 없고 결국 중요한 게 카본 리무벌 아니냐, 이 온실가스를 직접 제거하는 활동이 최우선순위로 이제 돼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데, 사실 뭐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말씀이긴 합니다만 사실 카본 리무벌은 아직 상용화가 되지 않은 기술들이 너무나 많고 이렇게 구매를 하고 싶어도 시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물량이 상당히 제한적이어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당장 추진되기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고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아이템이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carbon avoidance의 이제 비중을 늘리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카본 리무벌에 대한 이제 투자 비중을 높이는 것이 좀 더 이제 합리적인, 효율적인 그런 포트폴리오 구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나중에 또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